누가 왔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빼 빼 빼 빼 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님 싸워볼까?
이거 싸 싸 싸 싸 싸. 저마까지 붙이고. 그래, 태워 태워 태워.
그래. 응. 불타오른다. <laughs> 불타오르는 와중에 탈이 막 현상 같네. <laughs>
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오, 벽풀 좋았어.
우와!
킬 누가 먹었냐?
이걸 내가 먹었니?
나이스. 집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집가, 빨리 집가.
뭐지? 뭘 사야 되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이게 뭐야? 졸라 똑똑하네. 둘 다 놓쳤어, 미친.
예!
럼블 딜 약하네. 어이, 딜이 약하시네. 해. 저 아직 불이 없어요.
저 배워.
좀만 버티세요, 버티세요. 불 생겼어요. 새끼 새끼. 왜 왜 왜 왜 태워라 태워라.
아잉.
그 와드 하나 합시다.
아잉, 나 불 꺼졌다.
<laughs> 불 한다고 물들이 붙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저기 물 부었다.
<laughs> 몸에 불 붙으면 계속 남이가 초치네.
<laughs> 아양. 아이고, 아깝다. 생선구이를 만들어주마. 야!
<laughs> 뜨거워 죽겠지, 뜨거워 죽겠지, 뜨거워 죽겠지.
<laughs> 아파요. 불 꺼질 뻔했다. 얘 뭐 선마야, 브랜드?
저 브랜드 한 판도 안 해봤어요.
W 할까? W 해야 되는 건가?
W가 뭔지도 모른다고요.
뭐야, 모르겠다.
어?
<clears throat>
드실라 하실까?
아니야, 아니야. 잘못 누른 거야.
나이스, 구워버려.
나이스. 야, 이것도 맞아라. 안 맞아.
야, 이것도 구워라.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거 안 되건데 이거. 남이
아, 또 영혼 사왔겠다.
훨씬 두들겨 맞고 갔죠.
힐 빠졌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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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짜오 짜오 짜오.
힐 빠졌어요? 힐 빠졌어요? 힐 빠졌어요? 힐 빠졌어요?
몰라요. 빠졌을 거예요.
아,
아니, 집 안 가세요? 집 보낼 거예요, 얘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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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낼게, 안 보낼게. 어디 있냐, 이 자식들. 갔냐, 집에?
아!
갔다, 집에.
6렙. 우리는 지금부터 알겠습니까? 한 놈 찝으면 내가 라인 밀 것 같아?
나 아직 6렙 아닌데.
밀 것 같아?
일로 와봐.
아, 이러면 이런 조합하는 의미가 없잖아.
나도 6렙 됐다.
생선구이 못 만들잖아.
아야. 여기 와드구만.
<laughs> 누구 왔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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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님 싸워볼까?
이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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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저만까지 붙이고. 그래, 태워, 태워, 태워! 태워, 태워!
야, 다 좋았어!
그렇지!
야, 쩔어, 쩔어, 쩔어. <laughs> 다 탔다, 다 탔다. <laughs> 우와, 대박. 블록까지 있으시네.
자식들이.
오, 필요가 없.
그걸 일직선으로 그냥, 와, 라인까지 개손해본다, 쟤들. 예, 야, 쟤들 뭐냐. 우리 2렙 차나요.
왜?
이거, 아이, 기절, 이거 진짜 기절 한번 하면은 그냥 무조건 킬이에요.
<laughs>
이 자식들이, 자식들이.
베이가도 왔다, 베이가도 왔다. 베이가도 왔다. 나이스, 잘 빠졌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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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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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다 오냐? <laughs> 캐틀도 왔는데.
<laughs> 캐틀은 왜 왔어? <laughs>
잠깐 무섭다, 이제. 아까 밀었어야 됐다. 좋아, 좋아. 한 대만 더. 맞았다, 맞았다. 싸야 돼, 싸야 돼, 싸야 돼. 이거 싸야 돼. 이거 무슨 이 까부냐, 이 자식들이. 이 자식 물방울 어디서 불을 끌라고. 어디서. 야! 놀래라, 씨.
<laughs> 아니, 내가 오빠가 대신 맞으면 오빠가 죽을 것 같아서. <laughs>
그 와중에 남이 킬 했습니다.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이거.
나.
이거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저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나이스!
그렇지!
와!
<laughs> 대박.
이거 막 타, 먹타, 먹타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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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치세요, 치세요. 저 늦었네요.
먹었다. 옆에 서 있기만 했는데.
상금 타셨네. 예, 오늘 가까이 있으면 그래요. <laughs>
<laughs> 그 웃음 뭐야?
재밌어서.
<laughs> 호호호. 호호호.
이 자식들이 한 대만 더! 아, 둘 다 공성이 너무 느려.
<laughs>
들어가, 들어가, 녹여, 녹여, 녹여!
나이스! 나이스! 다 불태워라! <laughs>
야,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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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 녹여, 녹여. 다 녹여, 다 녹여.
나 내가 녹았.
녹이고, 녹이고. 야, 니 마사지가 세겠냐, 내 마사지가 세겠냐.
뭐야? 근데 이거.
으야, 으야.
야!
우!
나 아무것도 못 먹었다.
수고요. 지치겠는데.
지지쳤다.
아,
끝!
아이고, 영상 하나 건졌네. 딜량도 비슷하다. <laughs> 겁나 비슷하다, 야. 1700, 1600.
<laughs>